광주매일신문 애독자와 광주매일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 사회의 희망인 청년들이 모여 문화예술산업 발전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단체가 있습니다. 바로 청년문화예술인협회인데요. 최근 출범한 이 단체를 전남지역 최연소 의원인 김보미 회장께서 이끌고 있습니다. 광주매일티비가 오늘은 김보미 회장을 만나 앞으로의 활동 계획 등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어, 청년문화예술인협회 어떤 단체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명칭 그대로 그런 청년 문화예술인의 그 창작 활동을 위하는 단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이제 문화예술 산업 발전에 기여하고 권익 보호 및 사회적 인식을 제고함으로써 청년들의 희망찬 열정과 도전이 보람과 보상을 얻을 수 있도록 서로가 함께 동반 성장의 길을 걷기 위해 협회를 창립하였습니다.
예.
우리도 함께라면 우리도 할 수 있겠구나라는 의지와 신념을 가지고 우리들의 열정으로 문화예술에 새로운 활력을 불러일으켜 힘차게 도약하고자 합니다.
예. 어, 그렇다면 청년문화예술인협회를 출범시킨 동기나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무엇인지요?
음, 저는 스물두 살부터 조합이나 협회와 같은 그런 여러 단체에 가입하여 장단점을 느끼면서 여러 가지를 배웠다고 생각을 해요.
예.
그런 장점과 강점을 살린 더 조금은 무겁지 않은 즐겁고 진취적인 그런 소통의 공간을 직접 만들고 싶었습니다.
예.
실제로 우리나라에는 청년 문화예술인들이 많이 있지만 그들의 꿈을 이루기 위한 기반은 매우 열악합니다. 그리고 정부나 지자체에서도 예술인 지원 사업들이 많이 있으나 그런 정보나 인프라가 부족하고 개인이 아닌 단체로 지원되며 또 청년들은 그 단체로 진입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특히 문화예술은 창작 활동이기 때문에 그런 뜻이 있는 예술인들이 함께 활동해야 더욱 시너지 효과가 있기 때문에 상호 간의 활성화와 그런 건전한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서는 공동체로 연대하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러나 우리나라에는 청년 문화예술인들을 위한 단체나 협회가 없거나 있다고 하더라도 활동이 미비한 실정입니다.
이에 서로 보유하고 있는 기술이나 정보, 자료를 온라인이나 오프라인을 통해 공유하고 활용할 수 있는 플랫폼을 만들어서 청년 문화예술인들이 지역사회에 뿌리를 내려 건실하게 성장할 수 있는 기반을 조성하여 나아가는 문화산업 발전에 이바지하고자 설립된 그런 사단법인 단체입니다.
예, 출범 이유를 들어보니까 상당한 의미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회원들은 몇 명이고 어떤 분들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나요?
아무래도 청년단체이기 때문에 예. 그런 나이 제한이 있습니다. 나이는 만 이십 세 이상 사십 세 미만으로 예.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그런 청년은 누구나 함께할 수 있는 협회입니다. 예. 현재는 전남, 전북 광주, 그러니까 호남권에 거주하는 그런 삼백여 명의 학생부터 뭐 문화인, 예술인, 작가 등 직장인이나 뭐 개인 사업체를 운영하는 다양한 회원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출범한 지가 그리 오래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현재는 어떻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까?
일단 출범한 지는 일 년이 조금 안 되었어요. 예. 준비 기간까지는 한 사, 오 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열악한 재정 환경이나 그런 지역별 거리 문제나 다양한 문제로 일단 삼백여 명의 회원은 모두 모이기가 사실상은 어렵고요. 예. 그래서 분과별로 나누어서 정례적인 모임을 갖고 있고 소수로 전시회나 박람회, 그런 축제장 행사, 그리고 재능 나눔 봉사활동 등을 다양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보다 효율적인 협회 활성화를 위해서 가장 회원수가 많이 계시는 그런 광주광역시에 협회 사무실을 마련할 계획이고, 전국적으로 확장하여 서경지부, 대전지부, 영중지부로 나눠서 다양한 지역의 회원분들과 소통하고 교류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격려로 꿈 많은 지역 청년들에게 도약의 날개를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간략하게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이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한번 구체적으로 좀 그 향후 우리 활동 상황이나 계획 등을 좀, 그리고 목표까지도 좀 밝혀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어깨가 굉장히 무겁고요. 예. 자립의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지역 청년들이 공생할 수 있는 최소한의 울타리를 만들고 또 다양한 장르의 문화예술인들이 또 서로 힘을 모아 활동 영역을 넓혀가면서 지역과 함께 발전할 수 있는 그런 사업들을 모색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 향후에는 중앙과 지방정부의 공모사업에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대한민국을 수준 높은 문화국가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문화정책도 발굴하여 제안할 것이고, 또 문화예술인이 참여하는 사업 콘텐츠 발굴 및 뭐 개발사업, 수익사업 등등 회원 연수나 그런 국제교류활동도 전개해 나갈 큰 포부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어, 회장님은 개인적으로 전남 지역 최연소 지방의원이라고 하는 타이틀을 가지고 계십니다. 아, 그런데 지금 현재 의정활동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이 부분도 굉장히 그런 책임감을 느끼는 어깨가 무거운데요. 예. 일단 이번에 육 일삼 지방선거는 정말 촛불혁명을 지나서 대한민국의 미래와 우리 삶을 변화시키는 것에 있어서 유권자분들의 적극적인 정치 참여로 그 어느 때보다도 의미가 깊은 선거였습니다. 저는 전 세대가 함께 소통해야만이 지방자치 발전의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권위나 군림이 아닌 섬김과 봉사로 부지런히 발로 뛰는 젊은 청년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생각으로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청년의 삶과 정책을 이야기하는 것은 청년만을 위한 것이 아닌 우리 모두의 삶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장서 청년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청년들이 지방정부와 지방의회와 통틀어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이해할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작게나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세대 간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면서 함께 공감하고 고민을 나누면서 발로 뛴 지 어느덧 육 개월이 다 되어 가는데요. 그 육 개월 기간 동안 참 많은 것을 배우고 느꼈지만 아직도 갈 길이 멀다는 현실을 느낍니다. 그만큼 해야 할, 하고 싶은 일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생활을 바꾸는 정치인이 될 수 있도록 보내주신 지지와 사랑에 성실하고 꾸준하게 최선을 다해 보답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청년문화예술인협회 회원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우리 광주매일티비를 통해서 대신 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협회가 창립된 것도 굉장한 그런 감동이에요. 정말 서로가 힘든 여건 속에서도 꾸준히 격려와 성원으로 이렇게 함께 하고 있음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모두의 열정과 지혜를 모아 우리 청년들이 서로 의지하면서 건실하게 성장할 수 있는 명실상부 대한민국 대표 플랫폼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낙숫물이 바위를 뚫듯 꾸준하게 열심히 저부터 전력을 다하겠습니다. 지금처럼 꾸준히 함께 나가자고 부탁드립니다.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앞으로의 활동이 더욱 기대되는 청년문화예술인협회 김보미 회장을 만나 많은 말씀을 들어봤습니다. 광주매일티비는 앞으로도 지역의 리더들 대상으로 릴레이 인터뷰를 진행하면서 지역사회에 메시지를 전달하는 기능을 충실히 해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